그런데 돈을 쓸 줄 모르면은 이 촌놈이에요, 촌놈. 돈 쓸 줄 모르면 촌놈. 우리는 좀 많이 벌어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돈 또 많이 벌어야 돼요. 많이 벌어서 멋있게 이 연말에는 말이지 좀 진짜 이웃을 구제하는 데도 쓰고 그럴 수 있도록 우리 구동현 형제 참 멋있는 그 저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그 사업을 잘 해가지고 어? 많이 벌어서 참 멋있게 쓰는 그런 우리 형제 되기를 바래요. 네. 아멘 해야지 그때는. <laughs> 어, 멋있게 쓰. 아마 우리 그 형제는 멋있게 쓸 수 있을, 있을 것 같아. 우리 어린이들도 그렇게 해야 돼요.
네.
음, 음. 자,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다. 악인의, 악인의 재물은 원래 가증한 재물이에요. 그런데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은 더 가증하다. 악한 뜻. 무슨 뜻으로? 요즘 말하면 뇌물. 그죠? 요즘 뇌물 먹고 걸린 사람들 너무 많아요. 또 어떤 여검사가 또 하하하 세상에 여검사가 또 벤츠 타, 뭐 얻어 타고 뭐 이래서 또 걸려가지고 아이고 검사가 또 잡혀가는 꼴, 그것도 참 그죠? 하, 참 세상에. 그러니까 뇌물은 좋은 거 절대 아니거든요. 공짜. 참 공짜 좋아하면은 패가망신한단 말이 딱 맞아요. 그 검사라 그래가지고 얼마나 집안에서 자랑스러웠겠어요. 우리 딸이 검사다, 우리 언니가 검사다 해가지고 그 집안에 완전히 자랑거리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매일 저녁에 몇 번씩 뉴스에 나오는데 이래 덮으시고 끌려가는 모습 보였으니까 이거 사람 진짜 참 뇌물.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도 가증하지만 그런 뇌물을 먹는 것 또한 더 가증하지요. 그죠? 그래서 절대 공짜를 좋아하지 맙시다. 공짜 좋아하면 절대 안 됩니다. 공짜 좋아하면 안 됩니다. 거짓 증인은 패망합니다. 남을 거짓 증거는 참 나쁜 거예요. 거짓 증거하는 건 진짜 나쁜 겁니다. 아예 말 안 하는 게 낫지. 왜 거짓으로 증거해요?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이건, 이건 살인행위예요. 살인행위. 확실한 증인의 말은 힘이 있다. 어? 올바르게 증거해야죠. 그죠? 올바르게. 응. 이십구 절 악인은 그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그 행위를 사모한다. 그 말은 뭐예요? 악인은 얼굴을 굳게 한다. 이 말은 뭡니까? 악인은 그 얼굴이 못하단대요?
뻔뻔스러운 <laughs> 철판, 월남제 철판, <laughs> 그런 말 써요. 월남제, 월남제 철판이 굉장히 실한가 봐. 얼굴에 월남제 철판 깔았다 그러잖아요. 그죠? 악인은 얼굴이 뻔뻔스러워. 그래서 부끄럽다. 부끄러운 줄 모르고, 우리는 거짓말을 하면 하려고 하면은 이미 어디서 표시가 나요? 얼굴에 다 표시가 나고 말에도 표시가 나. 말이 막 떨려 그냥. 거짓말 막 하면 왜 떨어요? 벌써 안 나니까. 그래서 거짓말을 못해. 그런데 악인은 얼마나 잘하는지 얼굴빛 하나도 안 변하고 그냥 막 소설을 써, 소설을. <laughs> 악인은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정직한 사람은 뭐 한다고? 행위를 삼가한다. 행위를 조심스럽게 한다. 자, 삼십 절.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치 못한다. 우리 인간은 아무리 지혜롭고 명철해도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가지 못한다. 이건 뭐, 이건 말 하나만 하지요. 하나님의 아이큐가 우리 인간 아이큐의 몇만 배 된대. 몇만 배. 그죠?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싹 주었더니만은 솔로몬이 세계에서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잖아요. 아무도 솔로몬 따라갈 수가 없어요. 과거에도 미래에도 솔로몬의 지혜를 따라갈 수 없어요. 왜? 솔로몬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됩니까? 하나님에게 무엇을 구해야 된다? 지혜를 구해야 된다. 지혜. 특히 우리 자라는 어린이들, 하나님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 아무도 못 당해. 응? 자, 마지막 십, 삼십일 절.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 우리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준비는 우리가 하지요. 전쟁을 위해서 무기를 준비합니다. 전술을 짜고 전략을 짭니다. 그러나 그 전쟁의 승부는 누구에게 달렸다? 하나님에게 달렸다. 준비는 우리가 해야. 준비는 하지만 우리가 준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누가 이 말을 했어요? 다윗이 했죠. 다윗이 뭐, 누구하고 싸울 때? 골리앗하고 싸울 때. 싸움은 누구에게, 전쟁은 누구에게 달렸다? 여호와께 달렸다 그랬어요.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 전쟁은 달렸다. 너는 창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누구의 이름으로 나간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고 다윗이 나가서 다윗이 이겼어요. 다윗은 조그마한 소년이었어요. 열일곱 살밖에 안 되는 예쁘장한 소년이었어요. 키도 뭐 한 얼마 됐을까? 한 목사님 정도 됐겠죠, 그죠? 한 일 미터 칠십 정도 됐겠죠? 그런데 골리앗 장군은 거의 삼 미터가 다 돼서 키가 이 천정에 거의 닿을 정도로 키가 컸어. 몸무게도 이따만. 싸움은 인간적인 싸움을 하면은 골리앗이 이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전쟁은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께 달렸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전쟁을 준비하고 우리가 예배하고 나가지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하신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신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주는 말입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기고 하나님이 못 이기게 하면 우리는 아무리 준비해도 못 이기는 거예요. 북한에서 지금 계속, 그죠? 우리에게 뭐 시위합니다. 와, 뉴스 보니까 막 그냥 막 폭탄이 날라오는데 정말 엄청난 그런 포격을 일시에 순간적으로 불시에 우리에게 쏟는다 그러면 뭐 우리는 영락없이 서울은 불바다가 되고 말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그런 좋은 무기를 가지고 그렇게 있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은 그들은 우리를 손끝 하나 까딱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죠. 그죠? 왜 그럴까요? 이 대한민국에 지금 이 시간에 십자가가 얼마나 많이 있는데, 그죠? 십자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안 지켜주시겠어요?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죠. 그죠? 그러나 예비는 우리가 해야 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